여기 있는 미디어 가져오기 단추 눌러서 미디어 가져오기 하신 다음에 레슨 9에 있는 비행기하고 뭐 지구본 모양 두 개의 파일을 가져오세요. 완성된 거 말고. 자, 레슨 09에 있는 비행기하고 세계지도 두 개를 가져옵니다. 1번 트랙에다가 세계지도를 갖다 놓고 2번 트랙에다가 비행기를 갖다 놓게. 우리 키프레임이라는 걸 해보는데 지금 비행기를 가지고 하나를 해볼 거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이미지를 가지고 여러분하고 작업을 해볼 거예요. 근데 지금 같이 세계 지도에서 비행기가 날아가는 거를 할 때는 이 비행기 자체가 작아졌다 커졌다 하면서 키프레임만 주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잘라내기 줌 팬 들어가지 않고 비행기를 선택한 채로 자, 여기 있는 키프레임을 한번 눌러주는 거예요. 키프레임에서 설정을 할 때는 우리가 화면 안에 일부만 보였다가 또 다른 곳이 보였다가 이렇게 키프레임을 주는 게 아니라 비행기 자체를 갖고 한번 해볼 겁니다. 자, 키프레임을 눌렀을 때 뭐를 먼저 봐주시냐면 자, 지금 왼쪽 끝에 이 키프레임 창이 열렸는데 여기서 이 클립 속성 창을 한번 열어주세요. 자, 클립 속성 앞에 세모난 단추를 누르면 클립 속성 창이 열립니다. 그래서 위치라든가 크기라든가 이런 걸 바꿔줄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클립 속성을 열어놓고서 여기서 마커를 선택해도 되는데 지금은 어떻게 하냐면 지금 0프레임에 시간 표시 막대 마커가 가 있죠? 그 상태에서 비행기의 크기를 아주 많이 줄여서 이렇게 위쪽에다 갖다 놓게. 비행기 크기를 줄여서 이렇게 위쪽으로 갖다 놓겠습니다. 그럼 지금 위치가 바뀌었고 그 다음에 크기가 바뀌었기 때문에 0프레임에 저절로 마커가 들어가요. 여기 이렇게 자기가 알아서 아, 나 크기가 바뀌었어요. 위치가 바뀌었어요. 이렇게 마커가 찍힙니다. 자, 이번에는 이 총 길이의 가운데 정도를 위에 시간 표시 줄에서 클릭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클릭하는 거예요. 시간 있는 곳에서 클릭해서 마커를 중간에다 갖다 놓습니다. 그리고 이 비행기를 이렇게 아래로 이동만 해주세요. 그러면은 초록색 선이 생기면서 이동한 경로가 표시될 거예요.
지금 보면은 위치에만 이렇게 키프레임이 들어가 있죠. 이렇게 이동만 했으니까. 자, 이번에는 제일 끝으로 마커를 갖다 놓을게요. 제일 끝으로. 시간 표시 막대 마커를 제일 오른쪽 끝으로 갖다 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얘를 다시 이렇게 위쪽으로 이동해 줄게요. 지금 우리가 여기에서는 크기를 줄이고 위치도 갖다 놓고 그 나머지는 이렇게 위치만 바꿨어요. 뭔가 변화가 생기면 알아서 이렇게 화면에서 알아서 바뀝니다. 지금은 어디다 갖다 놓으시냐면 이 중간쯤에다, 첫 번째 마커와 두 번째 마커 중간쯤에다가 이렇게 시간 표시 막대 마커를 갖다 놓고 비행기의 크기를 조금 크게 해주세요. 비행기의 크기를 이렇게 약간 크게 해주겠습니다. 이건 키프레임 적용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뭐 특별히 정해놓지 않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마커, 우리 첫 번째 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줄 때 정가운데다 줬죠? 그 가운데하고 마지막 사이를 또 한번 클릭해 볼게요. 여기서도 크기를 약간만 약간만 줄여주겠습니다. 정지 버튼 누르고 요 아래서 정지 버튼을 눌렀다가 플레이를 누르면 비행기의 이동 경로가 보이는데, 여러분들이 비행기의 모습이 변하면서 조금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하는 그런 모습이 변하면서 비행기가 이동을 했어요. 자, 이번에는 클립 속성을 한번 닫아주시고 왼쪽에 있는 클립 속성을 한번 닫아주시고 여기 있는 수정 형상을 눌러주세요. 사실 이 키프레임에서 수정 형상 들어가서 색깔의 변화는 별로 주지 않는데 여러분들이 이 기능을 익히기 위해서 수정 형상을 한번 눌러놓고 첫 번째 프레임에서 색조와 채도의 키프레임을 하나 넣겠습니다. 자, 제일 앞에다 두고 이 색조, 채도 위에 있는 키프레임을 클릭해서 여기다 프레임을 하나씩 집어넣겠어요. 일단 집어넣고 변화를 줘보겠습니다. 그리고 뭐 가운데쯤, 정가운데쯤 한번 클릭하고 색조만 오른쪽 끝으로 밀어줄게요. 색조만 요 발을 오른쪽 끝으로 쭉 밀어주겠습니다.
이 색조하고 채도의 숫자를 바꿔서 내가 원하는 색을 바꿀 수도 있는데 지금은 우리가 눈에 확 보기 위해서 오른쪽 끝으로 이동을 했어요. 이번에는 여기는 지금 한 거의 10초 정도 줬지만 그 중간쯤에다 하나 또 이동해 보세요. 나머지의 중간. 그리고 색조를 이제는 왼쪽 끝으로 쭉 밀어줍니다. 이렇게 왼쪽 끝으로 쭉 밀어줘요. 그리고 나서 채도를 왼쪽으로 조금만 채도를 이동해 주겠습니다. 채도를 왼쪽으로 조금만 이동하면은 여기에 자동으로 채도에도 키프레임이 들어가겠죠. 색을 빼는 거니까 채도는 여러분들이 왼쪽으로 이동하면은 색을 좀 빼주는 거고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은 색깔을 좀 진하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에다 갖다 놓고 제일 마지막에다 갖다 놓고 이 채도를 제일 왼쪽 끝까지 가보세요. 채도를 왼쪽 끝까지 마지막 프레임에다 갖다 놓고 가면은 색이 빠지니까 블랙은 아니고 비행기 모습 그대로 색깔만 빠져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 정지 눌렀다가 플레이를 눌러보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여기까지 색을 바꿀 때 하나의 색에서 하나의 색으로 딱 바뀌는 게 아니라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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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정을 거치면서 색이 변해요. 한번 플레이 눌러서 여러분들이 이 비행기 안의 색깔, 흰색에는 영향을 안 줍니다. 비행기 안의 색깔 한번 봐보세요. 그래서 액자 같은 거 만들 때 이런 색조 채도를 이용해서 외곽선의 변화를 주기도 합니다. 자, 이 색조 채도 키프레임 설정 창은 오른쪽 위에 있는 이 닫기 단추 눌러주세요. 오른쪽 위에 있는 닫기 단추 누르고 파일 클릭해서 프로젝트 저장 누르겠습니다. 동영상 폴더에 키프레임이라고 쓰고 저장 한번 눌러주겠습니다. 동영상 폴더에 파일 이름 키프레임이라고 쓰고 저장 눌러서 일단 한번 저장해 줄게요.